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과 해외선물로 실전 수익을 가져오는 강현수의 실전 파워 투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희 방송에서는요, 실전 매매 매일 저녁 9시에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보여드립니다. 실전 매매, 투자 교육, 그 다음에 종목 추천 시황, 투자의 모든 솔루션을 풀로 제공하는 대한민국 최고, 대한민국 최초의 멀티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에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뭐 경제가 많이 어렵고 그래가지고 이제 미국이 이번에 고용지표가 발표가 있었죠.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안 좋게 나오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미국의 연준이 고용지표와 인플레이션 지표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안 좋게 나오고, 중국이 뭐 원래 두 자리 성장을 했잖아요. 그러다가 뭐 근래 6%대 GDP 성장하다가 이번에 어때요? 마이너스 6%, 그죠? 예. 뭐 코로나 팬데믹 때문에 다들 피해를 입고 있고, 그런데 이제 중국하고 미국은 우리나라에는 상당히 중요한 교역국이죠. 왜냐, 우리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떻다? 중국하고 미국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근데 그 나라들이 다 어려움을 겪어가지고 우리도 영향을 받았고, 이제 겨우 조금 잠잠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정부에서는 경제를 살려야 돼. 경제를 살리려 하다 보니까 어떻다? 제2의 뭐 한국판 뉴딜 정책이 나와야 된다, 이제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러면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뉴딜 정책이 나와. 그러면 이제 어떤 거를 살리느냐, 인프라, 예? 뭐 예를 들어 자율주행에도 관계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핸드폰도 어떻다? 퀄리티를 높여야 되고, 뭐 등등의 이유가 있죠. 속도도 빨라야 되고, 그러니까 어떻다? 고지연, 고연결, 예? 예. 초지연, 초연결, 뭐 이런 빠른 속도와 빠른 연결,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이제 마인드를 가지고 인프라를 깔아야 되다 보니까 이제 5G가 나오는 거죠. 그래 5G의 대표적인 뭡니까? RHFIC가 있고, 그 다음에 KMW도 있고 HFR도 있고 등등 있는데, 뭐 그 중에 어떻다 제일 이제 포텐셜 있는 종목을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잖아요. 사실은 뭐 RFHIC는 이제 중국 화웨이하고 거래를 많이 하잖아요. KMW는 뭐 좀 다변화되어 있고 유럽 쪽도 많이 하고 하는데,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종목을 비교해서 포텐셜 있는 종목을 한 종목을 이제 선택해 가지고 좀 길게 가져가려면은 어떻다? ROE하고 PER하고 체크를 해야 돼요. ROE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자기 자본 이익률, ROE가 10이란 말은 1000만 원을 투자해서 100만 원을 번다는 뜻입니다. 그럼 ROE는 높을수록 좋아요, 낮을수록 좋아요? 높을수록 좋죠. 그래서 ROE는 높을수록 좋은데, 자, 한번 비교해 볼게요. 포텐셜 있는 종목 KMW, RFHIC, 유비쿼스 홀딩스, 서진 시스템, HFR 있습니다. 자, ROE가 어때요? KMW는 67.76, RFHIC는 11.22. 어떻다? ROE가 훨씬 KMW가 높다. 이거는 뭐야? 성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유비쿼터스 홀딩스 3.53, 서진 시스템 20.25, HFR이 ROE가 1.29. 아, 이게 이거밖에 안 나오네. 뭐 이래 되는 거죠. 그래서 KMW ROE가 제일 높습니다. 그러니까 ROE가 높고 PER가 낮으면 좋은 거예요, 여러분. 그죠? 그러면 PER는 낮을수록 좋잖아요. PER가 1배단 말은 1년 동안에 번 돈으로 그 회사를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PER가 10이란 말은 10년 동안에 번 돈으로 그 회사를 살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이에요. 쉽게 설명하면. 그래서 어떻다? PER가 높으면은 고평가되었다. PER가 낮으면 저평가되었다. 또 이렇게 평가를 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성장 산업은 성장의 산업, 그러니까 꿈을 먹고 사는 산업, 꿈을 먹고 사는 기업은 어떻다? PER가 약간 높아도 인정을 해줍니다. 시장에서. 무슨 말 이해가시죠? 아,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자, 그러면은 그런 부분도 다음에 디테일하게 설명을 한번 따로 해드릴게요. 분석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 자, 그래서 PER가 어떻다? KMW는 23.64배, RFHIC 45.74배, RFHIC 훨씬 높죠? 그 다음에 유비쿼스 홀딩스 89.39, 서진시스템 9.78, HFR 464.81. 그래, 어때요 여러분? ROE가 높고 PER가 낮는 거를 선택하고 싶다. 그런 기업을 선택. KMW가 사실은 제일 좋죠. 자, 그래서 우리가 초고속, 초지연, 초연결, 초고속, 초지연, 초연결, 이게 뭡니까? 5G의 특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5G 종목은 한국판 뉴딜 정책으로 우리가 이제 5G를 밀겠다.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겠다 하니까 이 종목은 롱텀으로 좀 가져가야 된다. 왜냐? 올해보다 내년이 실적이 좋고 내년보다 그 후년이 더 실적이 좋을 걸로 하우스뷰가, 증권사 house view들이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증권사에서 통화를 하는 이제 컨퍼런스 콜, 기업체하고 통하는 컨퍼런스 콜도 그렇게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중에 포텐셜 있는 종목 한 종목 가져가야 되는데 KMW를 제가 가져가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KMW 차트를 또 한번 볼게요. KMW는 지금 차트는 뭐 그런대로 우량합니다. 우량한데 KMW 매매하는 기준은 뭐 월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 당장 조금 사고 떨어지면 또 조금 사고, 그 다음에 양봉 나오면 또 조금 팔고, 뭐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데 기준선을 60선이 이렇게 이제 시간이 가면 60선이 어떠다 이렇게 올라오겠죠. 이렇게 올라옵니다. 60선. 그죠? 예. 그러면 세상 없어도 60선 깨지면 손절매하고 떨어지면 조금씩 사고 오르면 조금씩 팔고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저는 항상 손절매 라인은 제시를 합니다. 손절매 라인을 항상 제시하니까 그렇게 겸손하게 안정되게 제대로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수익이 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한 종목 전체적으로 손절 라인 딱 꺼놓고 다 보십시오. 다 수익 납니다. 예. 손절하는 건 분명히 손절해야 되고 수익은 또 길게 가져갈 건 가져가고 뭐 충분히 매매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한국판 뉴딜 정책으로 5G는 밀 수밖에 없으니까 또 5G가 돼야 어떻다 자율주행도 됩니다. 그러니까 맞물려 갑니다. 맞물려. 그렇기 때문에 KMW 5G의 한 종목 정도는 우리가 좀 계속적으로 봐줘야 된다. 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초고속, 초지연, 초연결, 그 대표적인 종목 KMW. 자, 이렇게 보고 가자. 한국판 뉴딜 정책의 수혜주, 뭐 이렇게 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5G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은 하나의 테마주가 아니고 산업이다. 산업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산업. 테마는 일시적으로 반짝하는 게 테마고요. 이건 산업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차트로서 테마주와 산업을 어떻게 구분하냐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주봉을 보십시오. 그 다음에 월봉을 보십시오. 자, 여러분, 만약에 이게 테마다 그러면은요, 이렇게 상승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시 들어주지를 못해요. 바로 여기서 드는 척하다 바로 무너집니다. 테마.
그죠? 그런데 어떻다? 월봉 자체가 몇 개월 동안 이렇게 계속 양봉을 내면서 어떻다? 전고점을 돌파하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차트만 봐도 압니다. 뭘 알아? 테마가 아니고 산업이라는 거예요. 인더스트리, 산업입니다. 그러니까 5G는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하나의 산업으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우리나라처럼 인터넷 인프라가 좋은 나라에서 어때요? 5G도 세계 선도하겠다. 예, 정부에서 그런 의지를 가지고 밀고 있는 업종이다. 그 중에 제대로 된 종목이다. 무슨 기준으로? 일봉상 60선 기준으로 매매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적은요 85점, 차트는 90점, 그 다음에 수급은 80점, 타이밍은 적절하니까 85점. 그래서 강현수의 종목 4박자 점수는 85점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투자 여러분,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항상 행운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수입니다.